우리가 사람 기분 눈치 보듯이 투자자들도 시장 분위기부터 체크하거든요. 근데요, 그런 시장의 눈치를 숫자로 한 번에 보여주는 지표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VKOSPI예요. 놀면서 현명하게 투자하시죠. 트렌디한 케이스로 K투자를 이야기하는 시간 케이스톡입니다. 요즘 친구들이랑 얘기하다 보면요, 아, 요새 경기도 그렇고 하반기엔 좀 나아질까? 이런 말 한마디 꺼내잖아요. 그러면 바로 야, 이거 해봐 하면서 AI 사주 링크를 하나 보내주더라고요. 이번 달 금전운 어때? 9월에 이직하면 괜찮을까? 이런 질문도 이제는 사람한테 하는 게 아니고 챗GPT한테 던진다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 진짜 다들 한 번씩은 꼭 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호기심에 몇 번 해보긴 했는데요. 처음엔 재밌고 신기하긴 합니다. 근데 챗GPT로 미래를 점친다거나 거기 나온 결과를 보고 계획을 세운다? 저랑은 결이 좀 안 맞더라고요. 아무래도 MBTI로 따지면 저는 극T형이라서 감정보다는 숫자, 운세보다는 지표, 이게 더 마음이 편하거든요. 그래서 저는요, 미래가 불확실할수록 오히려 숫자를 먼저 봅니다. 요즘처럼 시장 분위기가 오락가락할 때는 더더욱이요. 사람들이 앞으로 시장이 얼마나 출렁일 것 같다고 느끼는지 그걸 숫자로 보여주는 지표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그 숫자가 뭘 말해주는 건지, 그리고 이걸 보면 불확실한 투자 시장을 어떻게 예측하고 참고할 수 있는지 VKOSPI라는 케이스를 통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투자 시장도요, 사람처럼 눈치를 봅니다. 겉으론 멀쩡해 보였는데 속으로는 아, 요거 조만간 급등이나 급락이 올 것 같은데 살짝 긴장한 상태로 분위기부터 살피는 거죠. 우리가 사람 기분 눈치 보듯이 투자자들도 시장 분위기부터 체크하거든요. 근데요, 그런 시장의 눈치를 숫자로 한 번에 보여주는 지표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VKOSPI예요. 그럼 이 VKOSPI가 올라간다는 건 어떤 상황일까요? 예를 들어서 친구가 갑자기 이러는 겁니다. 야, 나 이번에 보험 하나 더 들었다. 그러면 바로 이런 말이 나오죠. 왜? 무슨 일 있어? 뭐가 걱정돼서 그래? 시장도 똑같습니다. 사람들이 갑자기 보험처럼 작동할 수 있는 옵션을 막 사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양한 뉴스를 보다 보니까 느낌이 좀 쎄한 거죠. 혹시 모를 급락을 대비하기 위해서 미래에 비싸게 팔 수 있는 권리를 산다든지, 혹시 모를 급등에 대비하기 위해서 미래에 싸게 살 수 있는 권리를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옵션에 대한 매매가 더 큰 폭으로 이뤄진다면 VKOSPI가 쑥 하고 올라갑니다. 즉, 이 지수가 높아져 있다는 건 시장이 지금 예민해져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투자자들 사이에선 야, 요즘 뭔가 터질 수도 있대, 조심하자, 이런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퍼지는 거죠. 반대로 VKOSPI가 조용히 내려가고 있다면요, 그건 시장이 점점 안정된 분위기로 바뀌고 있다는 뜻일 수 있어요. 친구가 갑자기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야, 나 이번 달에 보험 하나 해지했어. 괜히 쓸데없이 걱정만 하더라고. 그냥 안 드는 게 낫더라고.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이 정도면은 괜찮겠는데 이제 슬슬 다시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요, 미래의 보험과도 같은 옵션 거래를 하더라도 아주 비싸거나 아주 싼 가격으로 거래하는 게 아니라 적당한 선에서 사고 파는 거죠. 그럼 자연스럽게 VKOSPI도 내려가고 이게 바로 시장 분위기가 한결 편안해졌다는 신호인 겁니다. 누가 먼저 얘기하지는 않아도요, 서로서로 눈치를 보면서 조금씩 다시 시장에 발을 들이는 흐름이 생기는 거예요. 사실 이런 지표가요, 미국에도 있습니다. 바로 S&P 500을 기준으로 만든 VIX 지수인데요. 워낙 시장 분위기를 잘 보여줘서 공포지수라는 별명도 붙었고요. 우리나라의 VKOSPI도 이 VIX 지수를 참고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VIX는 S&P 500 옵션 거래를 바탕으로 산출한 거고, VKOSPI는 코스피 200 옵션 거래를 바탕으로 산출한다는 차이 정도고요. 둘 다 시장 참여자들이 느끼는 불확실성을 숫자로 보여주는 지표라는 점에서 아주 비슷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하신 분들 있을 겁니다. VKOSPI가 높으면 진짜 시장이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럴 땐 그럼 그냥 투자 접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숫자가 높다고 해서 위험하다는 뜻은 아니에요. 이건 어디까지나 사람들이 지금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VKOSPI는 시장에서 거래된 코스피 200 옵션들 있죠? 이 녀석들의 가격을 모아서 앞으로 30일 이후 코스피 200에 예상되는 변동성이 이 정도입니다 보여주는 지표일 뿐인데요. 이걸 보고 지금 시장에 얼마나 많이 불안 심리가 퍼져 있는지를 가늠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포인트가 있습니다. VIX나 VKOSPI 같은 변동성 지수가 급등하는 건 단순히 앞으로 무서울 것 같아 라는 추측이 아니고요. 실제로 시장에 공포스러운 상황이 닥쳤을 때가 훨씬 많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코로나 팬데믹이 터졌을 때, 9.11 테러가 발생했을 때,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졌을 때, 작년 8월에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사태가 발생할까봐 불안했을 때처럼요. 진짜 시장이 크게 흔들렸던 사건들 이후 풋 옵션, 그러니까 자산 가격의 하락을 대비하는 옵션의 프리미엄이 급등하면서 VIX나 VKOSPI가 함께 치솟았던 겁니다. 특히 아직 행사할 가격이 안 됐지만 혹시 모를 폭락에 대비해서 사는 외가격 풋옵션들의 가격이 전체적으로 치솟아야 이 지수도 눈에 띄게 올라가요. 일부만 올라서는 지수 급등까지는 잘 안 이어지거든요.
자, 그럼 반대로 생각해 볼까요? 대상승장이 온 거예요. 여러분이 하락장 때랑 똑같이 혹시 모를 급등에 대비하자라고 하면서 외가격 콜옵션을 마구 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VKOSPI 지수가 올라가겠죠. 근데 신기하게도요, 아닙니다. 하락장에서 혹시 모를 폭락을 헤지하기 위한 외가격 풋옵션 매수는 엄청 많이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상승장에서 혹시 모를 폭등을 헤지하기 위한 외가격 콜옵션 매수는 비교적 적게 이루어져요. 그래서 상승장에서는 변동성 지수가 크게 오르는 경우가 드물고 보통 하락장에서 변동성 지수가 크게 오르는 거죠. 그런데요, 이 VKOSPI 단순히 분위기만 살피는 참고용 지표로만 쓰이는 게 아닙니다. 투자에 직접 활용할 수도 있어요. 실제로 이 지수를 바탕으로 만든 코스피 200 변동성 지수 선물이라는 파생 상품이 한국거래소에서 거래되고 있거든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요. 앞으로 시장의 움직임이 커질 것 같다 싶으면 이 선물을 사서 변동성 확대에 투자할 수도 있고요. 반대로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당분간은 조용할 것 같아 싶으면 이 선물을 팔아서 변동성 하락에 투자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은 주가가 오를지 내릴지 판단하고 투자하잖아요. 근데 이건 그게 아니고 시장이 얼마나 크게 흔들릴 것 같냐, 그 움직임 자체에 투자하는 방식인 거예요. 그래서 시장 상황에 따라서 리스크를 줄이려는 분들은 포트폴리오 방어용으로도 활용하고요. 변화가 클수록 기회라고 보는 분들은 단기 수익을 노리는 전략으로 접근하기도 합니다. 물론 시장 변동성은 예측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처음에는 참고 지표로 활용하시다가 익숙해지면 천천히 접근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실제 투자까지 가능한 VKOSPI, 참고용이든 내 투자 전략에 활용하는 것이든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는지도 꼭 알아두면 좋겠죠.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한국거래소 인덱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코스피 200 변동성 지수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아니면 포털 사이트의 증시 메뉴에 들어가서 VKOSPI 또는 코스피 200 변동성 지수라고 검색하셔도 나옵니다. 우리가 보통은 투자할 때 오늘은 코스피가 몇 포인트지? 환율은 얼마지? 이런 숫자들 위주로 보게 되잖아요. 그런데 VKOSPI는요, 단순히 지수가 올랐다, 지수가 내렸다가 아니고 지금 투자자들이 얼마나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는지, 시장의 불안감이 얼마나 퍼지고 있는지 그 분위기를 숫자로 딱 보여주는 지표니까요. 단순히 주가랑 비교해서 보기보다는 지금 시장이 살짝 긴장한 상태인가 아니면 풀어진 상태인가 그 흐름을 파악하는 데 유용한 힌트가 될 겁니다. 트렌디한 케이스로 K투자를 이야기하는 시간 케이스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 배짱이와 놀면서 현명하게 투자해보시죠.